게 나왔군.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냥이티비의 냥입니다. 어, 이, 이거 뭐지? 사대지? 오늘은 아까 전에 실시간 스트리밍 다음에 아이스크림 먹방 한댔잖아요. 그래서 아이스크림 먹방 할 겁니다. 자, 먼저 이거는 진짜 제가 좋아하는 거예요. 어? 민트! <laughs> 어, 야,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눌러주시고, 어, 마이크 됐고, 아이스크림이. 아이스크림 마이크. 아직 우리 다다율 언니는 아직 밥 먹고 있나 보네. 아까 전에 소개했던 거 아직도 여기 있어. 아직도 여기 있어. 안 치웠어. 안 치웠어. 안 치웠어. 이거 안 치웠어. 아, 진짜. 어! 누가 한 명 더 왔는데? 누구시죠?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어. <laughs> 바로 왔어? 알람 뜨자마자 바로 왔어? 대박. 응? 어, 나 또 못 뜬 줄 알았네. 아무튼 간에 이거 먼저 뜯어볼게요. 어, 다다율 언니 왔나? 언니, 언니 왔어? 아니, 아니면 다른 분이시면 댓글 해주세요. 어? 누가 또 나가셨는데? 이런 좋아요만 눌러 갔잖아. 간 게 아니라 이걸 렉 걸려서 없어진 건가? 어. 일단 먹어보죠. 어, 미리 먹었지만 맛있군. 어, 진짜 맛있다. 민트? 너 뭐해? 근데? 여보세요? 똑똑똑. 아이스크림, 응? 아, 어, 아이스크림답게 이거. 아까랑 똑같이. 음. 잠깐만. 이게 민트야! 야, 윤민트! 아, 그렇게 나는 혼자 쓸쓸하게 아이스크림을 먹었다고 한다. 음. 응? 랩? 랩하라고? 응. 왜, 왜이지? 왜? 랩이 아니야. 근데 그거 누굴까요? 응? 보고 있어? 근데 왜 대답을 안 써? 근데 아까 전에 두 명이었는데 왜 한 명으로 됐을까요? 다다요 언니가 이거, 응? <laughs> 렉? 아, 렉 걸려?
아, 렉이 아니라, 어? 언니! 언니 왔어? 어. 아, 깜짝 놀랐다. 어, 어, 눈부셔. 어, 어, 플래시 켰어. 어, 그래. 어, 어, 눈 아파. 음, 언니 숙제 잘하고 와. 어? 누구시죠? 초코티비님? 안녕하세요. 처음 보는 뱀 같은데? 어? 어, 깜짝이야. 어, 언니 숙제하고 와. 괜찮아. 이거 다음번 <laughs> 실시간도 있으니까 숙제 다 해도 이거 실시간 되니까 괜찮아, 괜찮아, 언니. 언니 괜찮아. 언니 빠빠. 초코티비님, 어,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제가 처음 보는 분 같은데 한 번만 자기소개. 응? 잠깐만, 누구 나가셨네. 나가셨군. 야, 민트 이거 뭐니? <laughs> 몰라? 몰라? 이거 네가 한 거? 어, 진짜 맛있다. 네가 한 것도 몰라? <laughs> 아니, 여기 네가 쓴 거 어쩌고 저쩌고 썰어 썰어. 아, 진짜. 초코티비님 아직 계시면 자기소개 부탁드리는데 나가신 것 같군요. 네가 어떻게 먹어? 넌 네 집에 있잖니. 야, 근데 오늘 숙제가 뭐였더라? 나 까먹었어. 어, 계시군요. 어? 왜? 왜? 이 자식아, 왜 이 민트 자식아? 아, 일기야? 일기? 알았어. 이거 먹고서 일기 써야겠다. 초코티비님, 어, 제 영상에 처음 보시는 건가요? 아니면 제가 처음 보는 건가요? 뭔 윤, 아, 윤땡땡. 이 윤민트. 윤땡땡이라고 하지 말고 윤민트라고 해. 음. 초코티비님 제 영상에 오셨었어요? 제가 기억력이 좀 나빠요. 근데 안 좋은 추억은 바로바로 기억해내요.
음. 그래요? 아, 저 처음 보시는구나. 어쩐지 저도 처음 봐요. 처음 보셨다면 좋아요 한번 해주시고 구독 한번 해주세요. 음, 그 전에 아이스크림 한번. 아, 따가! 아, 따가, 아, 따가. 아, 따갑대. 아, 차가워. 음. 어, 이거 왜 갑자기 연속으로 나오냐? 이제 비누빵, 어? 나? 아이스크림 먹지? 아이스크림 먹고 영상 찍지? 뭐 하긴 뭐해. 어, 이번에는 네, 감사합니다. 초코티비님, 감사합니다. 초코티비님, 혹시 영상 찍으시는 것 같은데 제가 한번 놀러 가드릴게요. 나고? 아, 너 먹는다고? 아, 차. 아이스크림 있어? 너네 집에? 어, 언니, 언니 왔어. 아, 깜짝아. 어, 어, 갑자기. 어, 깜짝아. 어, 언니 갑자기 나타나서 깜짝 놀랐어. 아, 공부하면서 한다. 어, 그런 방법이 있네. 언니 대단하다. 똑똑해, 역시. 이걸 꿈으로 한번 해봐야겠다. 예쁘게. 야, 언니야. 다다이로 언니야. 야. 야, 우리보다 한 살 많아. 이 언니야. 언니, 언니. 다다이로 언니야. 너 아빠 몰래 하고 있어? 야, 너 이거 엄마 핸드폰 아니야? 너 아니면 패드야? 패드? 어, 공포 영화가 시작됐다. 어, 너무 추워요. 나 미친 것 같아. 비눗방울로 할게요. 이게 더 예쁘니까. 너 패드로 하는 거야, 민트야? 어, 이거 왜 취소됐지? 민트야! 민트야! 야, 윤민크. 크? 크 아닌데? 트. 너 뭐해, 넌? 윤민트. 어. 아, 맞다. 초코티비님 있었지? 죄송합니다. 아. 일단은 이게 이상해졌네. 민트야, 네가 했던 거 이상해졌어. <laughs> 아, 죄송합니다.
초코, 응. 어, 세빈아, 미안해. 어, 어, 이 말. 미안하오. 음. 아, 이거 먹다가 <laughs> 이거 아주 그냥 이거 밤새도록 먹겠는데? 얘기하면서 먹으니까. 여보세요.
저기요.
왜요?
영상이 안 올라가요. 댓글이 안 올라가요. 렉 걸려서.
렉 걸린 게 아니라 제가 모르고 사용자 지정을 해버렸어요.
아,
아, 다음 영상이에요. 다음 영상에.
다음 영상 올리면 바로 들어갈게.
음.
일 초 늦음, 자꾸. 아, 몇 초씩이구나.
알았어. 이촉씩?
몇 초씩 늦어, 지금 자꾸 영상이.
알았어. 끊어, 일단.
어.
아, 초코티비는 가, 가야 돼요?
아, 그렇군요. 사, 혹시 어, 부모님 몇 살이신가요? 하, 이것만 알려주세요. 아니, 몇 살이시냐고요? 그것만 알려주시면 제가 뭐라도 불러드리지. 어. 어, 그러면 민트님이랑 저랑 동갑이시네요. 그러면, 그러면 말 편히 놓으세요. 저도 놓을 테니까. 민트다, 민트야, 너도 놓아. 그러면 초코라고 불러도 되죠? 응? 어, 언니. 어, 어, 기다려! 알았어.
모르는 번호. 스팸, 스팸. 스팸.
네, 여러분들. 저희 할머니가 저 없으면 돼요. <laughs> 아무튼 간에 초코티비님, 어, 다다율 언니, 민트야. 어, 그러면, 아, 이제 영상 끝낼 거야, 초코야. 그러면 빠빠이. 다음 <laughs> 영상 기대해주세요. 그러면, 다다율 언니, 민트, 초코, 초코, 빠빠이, 안녕. 냥이티비 채널 구독, 구독.